나흘간의 설 연휴입니다. 연휴 기간 차례를 지내고 산소에 다녀온 뒤 딱히 할 일이 없어 무료하신 경우 있으실 텐데요. 아이들 손잡고 가볼 만한 곳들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전시에 또 전통놀이를 접할 수 있는 행사들까지 안수민 기자가 소개합니다.
거대한 새가 물고 가는 유리병에 들어가 보고 연기가 피어나는 마녀의 항아리 속에 앉아 동화 속 인물이 된 듯 사진을 찍습니다. 착시 효과를 이용한 트릭아이 미술 작품입니다. 또 다른 전시관에서는 부산 영화의 역사를 엿볼 수 있습니다. 100년 전 영화도시 부산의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명작을 만나고 영화 촬영 기법을 배워 나만의 영상도 만듭니다. 부산영화체험박물관은 설 당일을 제외한 연휴 기간 이 같은 전시를 관람객들에게 무료로 개방합니다.
저희는 설 연휴 기간 동안 3, 4층 부산영화체험박물관과 2층 트릭아이 뮤지엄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크로마키, 타임 슬라이스 촬영 등 영화 제작 기법을 직접 체험하여서 나만의 영화 예고편을 한 편 만들 수 있습니다.
우리 고유의 명절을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도 있습니다. 국립부산과학관은 설맞이 전통놀이 체험 행사를 비롯해 21일에는 설 특별 공연으로 줄인형 공연을 마련했습니다. 설 연휴 기간 상설 전시관은 무료로 개방되고 특별 기획전인 2050년 탄소제로시티도 놓쳐서는 안 되는 볼거리입니다.
2023년도 계묘년 설날을 맞이하여 국립부산과학관에서는 윷놀이, 고리 던지기, 제기차기 등 여러 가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국립부산국악원은 설 연휴 주말 국악원 야외마당에서 복을 부르는 휘호쓰기를 비롯해 전통놀이 체험 행사를 엽니다. 또 새해의 힘찬 기운과 명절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판굿과 땅줄놀이, 설장구놀이, 상모놀이 등 특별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21일 오후 광안리 해수욕장에서는 드론 1,500대가 동원된 설 명절 특별 드론쇼가 진행됩니다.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.